평소라면 어렵겠지만 특별한 날에는 역시 레트로 룩이죠.
오셨군요. 두 분의 방을 준비해 두었습니다. 이쪽입니다. 그렇지만 두 분께서 저번에 묵으신 방은 이미 예약이 잡혔습니다. 두 분께 더 잘 어울리는 방을 준비해드렸으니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군요. 방에서 잠시 쉬고 계시거나 고성 주변을 자유롭게 둘러보시면 됩니다. 저녁 식사가 준비되면 제가 두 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
며칠 동안 바쁘게 움직였는데 이렇게 하룻밤이라도 편히 쉴 수 있으니까 좋네요. 여긴 로디 고성의 유명한 랜딩 전망대예요. 고성을 한눈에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별을 보기에도 좋죠. 좀 늦었지만 이제야 완벽해졌네요. 저기 봐요. 응? 못 찍은 거예요? 네, 잘 찍혔네요. 여행하면서 계속 나 찍은 거예요? 뭔데요?
이런 가죽 앨범은 제임스강 강가의 시장에서 본 거랑 똑같네요. 어, 여행 중에 내가 이렇게 보였어요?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이 빨간 실은 당신이 묶은 거예요?